아이고, 젊은 애가 한숨은?
젊긴.
아, 왜 또 부모님이 결혼하라고 성하셔?
하루 이틀도 아니고 뭐.
근데 왜 그래? 야, 너 무슨 고민 있지? 어? 너 그렇게 고민만 하면 얼굴에 주름살 만든다? 빨리 털어놔 봐. 무슨 일이야?
그게 나 청혼 받았어.
응. 잘 됐네. 축하한다. 근데 어째 표정이 마냥 축하받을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무슨 일이야?
뭐 신내렸어? 얼굴만 보고 다 알게. 두 명이야.
응? 두 명?
두 명한테 동시에 청혼 받았다고.
오.
한 명은 부모님 소개로 만났고 또 한 명은 뭐 일하다가 만나게 됐어.
응. 이름이 뭔데? 이 언니가 또 성명학을 공부했잖니.
부모님 소개로 만난 사람은 박대기, 그리고 최근에 알게 된 사람은 김중소.
응? 박대기, 김중소. 보자, 보자. 큰 대에 발돋움할 기. 가운데 중에 작을 소. 음, 어, 두 사람 다 이름은 좋은데? 외모는 어때?
대기 씨는 키 크고 잘생겼어. 딱 봐도 번들을 해.
음,
중소 씨는 키는 크진 않지만 나름의 자기만의 색깔이 있어. 예, 작지만 속이 꽉 찬 느낌이랄까?
음. 그럼 두 사람의 장단점은 뭔데?
대기 씨는 기본적으로 안정적이야. 연봉도 많고 사람들도 다 괜찮다 그러고.
음,
특히 뭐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지. 솔직히 나쁜 점은 없어.
음.
굳이 단점을 꼽자면 답이 좀 느리고 지루한 거 살짝?
그럼 그 중소라는 사람은 어떤데?
중소 씨는 뭔가 에너지가 넘쳐. 일단 대화가 잘 통하고 결정이 빨라.
어,
그리고 잠재력이 되게 뛰어난 사람 같아.
아,
옆에서 지켜보면 좀 흥미롭달까?
음,
가끔 전화 받을 때 보면 굉장히 능력이 뛰어난 사람 같더라고.
음.
왜 그렇게 봐?
뭐, 이미 답 나왔는데?
뭐가?
너 중소라는 사람한테 더 설레이지? 야, 네 표정이 답이다.
그랬나? 아니, 대기 씨는 맞선을 봐서 그런가? 좀 설레지가 않아.
응?
중소 씨는
응?
언니, 나 갈게.
어?
연락할게.
<laughs> 그래, 축하해.
중소 씨, 제 대답은 yes예요. 우리 결혼해요. <laughs> 기다려요. 저 금방 갈게요.
일상에는 많은 선택들이 존재한다. 아침에 뭘 입을지, 뭘 마실지, 신발끈을 묶을지 말지? 내가 어떤 것에 가치를 두고 무슨 일을 하며 어떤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지. 일상의 크고 작은 선택들이 미래를 만들어낸다. 그리고 오늘 나는 큰 선택을 앞두고 있다.
우리 회사만의 이벤트를 소개합니다. 생일인 사원에게 필요할 것 같은 선물을 제안하고 발표하는 시간. 자, 오늘 회의의 안건은 우리 회사의 자랑 김은하 사원의 생일 선물 제안 PPT입니다.
김은하 사원 생일 선물 제안 PPT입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캠핑용품 풀세트입니다. 활동적인 은하님께 딱 맞는 더할 나위 없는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콜롬비아산 프리미엄 로스팅 커피 원두입니다. 워라밸을 책임질 수 있는 일상의 고소함. 이 커피 원두가 당신에게 적합합니다.
요즘 차박 유행하는 거 알고 계신가요? 좋은 것 보고 좋은 곳 다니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죠. 일상의 향기와 맛이 은하님의 행복을 책임질 겁니다.
혹시 은하님의 핸드폰 배경화면 보셨나요? 은하님은 회사 밖에서 행복을 찾습니다. 그런데 마침 제가 우연히도, 정말 우연히도 이번에 캠핑용품 광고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은하님이 이번 캠핑 프로젝트에 꽤 관심이 있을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요? 오늘 제 선물 고르는 거 아닌가요?
음.
사실 프로젝트로 따지면 이번 제 프로젝트는 승진을 앞두고 있는 은하님이 성과를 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영향력 있는 커피 원두 회사의 광고 프로젝트를 맡는 것이 은하님의 실적과 경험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커피 프로젝트 매니저는 우성님으로 확정되었다고 들었습니다. 경험으로 따지면 처음부터 개입해서 진행하는 캠핑 프로젝트가 더 도움이 되겠죠. 처음부터 마무리까지 진행해보는 경험이 은하님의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캠핑용품권 PM 은하 씨가 맡는 거 어때?
아, 근데
아니, 이번 여름에 은하씨 가족여행 길게 갔다 온다고 하지 않았나? 여름에 바쁜 프로젝트는 감당하기 어려울걸. 이번 콜롬비아산 프리미엄 로스팅 커피 원두 프로젝트 맡으면 여름 휴가 내가 완전히 보장할게. 아니. <laughs>
은하 씨가 다 잘하니까. 프로젝트는 다 농담이고 선물을 고르는 결정은 오롯이 은하님께. 그래서 생일 선물 뭐 갖고 싶으세요? 캠핑용품 세트? 커피 원두?
제 선택은요. 내가 선택하는 업무, 내가 선택한 회사, 나의 선택이 내일을 만드는 곳, 중소기업에서 나는 나만의 미래를 만듭니다.
어,
형, 문자 왔지?
어,
난 나가리야. 어떻게 했어?
나도 나가리야.
아,
에이씨.
형, 어떻게 할 거야?
뭐, 어떡해. 그냥 해야지.
아, 형, 나는,
음,
나 이번에 그냥 중소기업을 한번 들어가 보려고.
진짜?
형, 뭐야?
어? 뭐야? 네가 왜 여기서 나와?
나 지금 풋살 경기 있어가지고 거기 가는 길이거든.
그래? 이 시간에?
근데 우리 회사가 시간 조금 편하게 쓰기 괜찮아서 요즘 뭐 이런 회사도 많고 대기업보다 이런 건 좀 좋은 것 같아. 아, 형, 나 근데 시간이 좀 타이트해가지고 먼저 가볼게.
어,
공부 열심히 하고 다음에 또 봐.
그래.
형, 여기야!
요, 씨. 야, 차 겁나 좋네. 야, 돈 너무 펑펑 쓰는 거 아니야?
아니, 나 얼마 전에 승진했거든. 그래가지고 월급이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오, 축하해줘야겠네.
아니, 확실히 대기업보다 승진은 조금 편한 것 같아. 아, 형, 오늘은 뭐 먹을까? 고기? 고기. 안녕을틈에 가자!
아, 엄청 예쁘지?
와, 여기 진짜 이쁘다. 장난 아닌데?
빨리 가고 싶다. 그치?
어, 그러니까.
여기 뭐 묻었어.
<laughs> 자기 머리카락이 흐트러졌다.
진짜?
<laughs> 뭐야?
어?
어, 형, 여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여기 내가 예전부터 얘기했던 여자친구 은희.
네, 안녕하세요. 말씀 많이 들었어요. 대기업 준비하신다고요?
음.
고생 많으시겠어요.
아, 그 사실은 지금 공무원 준비하고 있어요.
어?
아,
형 공무원 준비해? 몇 급? 응?
자기야. 아, 음료 뭐 드시겠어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결혼 선물이라도 준비해오는 건데.
아, 고시생이 무슨 선물이야. 됐어. 오늘 우리가 낼게.
아, 그럼 날짜는 잡았어? 신혼여행은?
아, 날짜는 가을쯤에 하고 싶어서 그때쯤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신혼여행은 회사에서 신혼여행 휴가를 일주일이나 준다 그래서 몰디브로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형, 오늘 우리가 진짜 좋은 데로 모시고 갈게. 가자. <laughs>
오늘 저녁에 시간 돼?
근데 이 시간에 웬일이야?
어, 내가 지금 출근 준비하는 중이거든.
어, 진짜? 시험 합격했어?
자세한 거는 이따 저녁에 얘기하자. 내가 퇴근하고 너네 회사로 갈게.
아, 그래. 오케이.
음.
우리 딸 대기업 아니면 공무원이야. 알았지?
이거 나야? 대박. 완전 귀엽다. 나중에 내가 이걸로 회사 차린다. 너 내 동료가 되라.
뭐래, 사장 아무나 아냐?
치.
저기요, 여기 어디? 저기요! 어? 김지원. 야. 야. 야, 나를 봐.
아, 왜 안 오는 거야?
야, 김지원. 뭐야?
귤귤 막걸리는데.
됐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팀장님 언제 오시는 거지?
아, 팀장님한테 여쭤봐야 되는데.
팀장님!
다혜야, 됐어? 계약한대?
어?
한대요?
뭐야, 나잖아.
팀장님 대박! 저희 진짜 해요? 진짜 귤귤 막걸리 콜라보예요? 저 거기서 외주 맡기는 거 처음 봐요. 그 둥둥 디자인도 못한 걸 우리가?
뭐 당연한 거지. 나였어도 이게 안 놓치지.
대박. 대박. 우리가 중소기업 중에 제일 잘 나가.
사장님 제일 잘 나가.
중소기업?
이게 무슨 회사야? 거짓말, 거짓말이지. 대기업을 갔어야지, 바보야.
샵 길귤 막걸리, 샵 L4L, 샵 플립 졸기, 샵 이모티콘 내주세요.
우리 플립으로 셀카 필터 만들까 봐요. 인스타 챌린지 같은 것도 하고.
근데 상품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막걸리전 잘 뽑힐 것 같은데.
헐, 괜찮다. 필터는 제가 만들겠습니다. 팀장님 초안 이번 달 안에 아시죠? 민우 씨는 육아휴직이.
아, 저 다음 주부터.
아, 그럼 인수인계날 정신없겠다. 다른 부서에 맡길게요.
감사합니다.
귤 막걸리 진짜 대박 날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완전 맛있어요.
저도 같이 가요.
일을 하긴 하는구만. <coughs> 응?
다혜야, 우리 기획안 어쨌지?
아까 줬잖아. 잘 찾아봐. 그래, 이런 중소기업 그만두고 대기업을 가야지. 메일로 보냈어.
아, 다행이다. 밥 먹으러 가요.
저 처음 할 건데 같이 가실 분.
아, 저 다이어트.
저는 고기요.
저도 고기요. 오늘 제가 쏘겠습니다.
그럼 저도.
저도 처음 먹을래요.
아, 좋아요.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해야죠.
아, 원래 그런 거죠, 다.
무슨 고기 먹을 거죠?
둥둥? 그 둥둥 디자인?
전에 명함 드렸던 김민지 팀장입니다.
야, 가야지. 당연 가야지.
뭐야, 아무것도 없네. 엄청 바쁘네. 이거네.
엄마 딸이라서 고마워. 나의 자랑 우리 딸 사랑한다.
아, 엄마. 재밌겠다. 누구세요? 어.
다혜야, 됐어? 응.
야, 일어나. 가자.
아, 이거 아직 못 냈는데?
내가 냈어.
응? 뭐라 적었는데?
사장 한다며.
사장? 오, 완전 멋있다. <gasps> 그러면 너도 같이 일하는 거지? 하자? 아, 왜? 돈 많이 줄게. 하자.
한 팀장 정도 시켜주면?
팀장? 그래? 그럼 너는 이 팀장? 나는 김 사장. <laughs> 아, 왜?
뭐야?
꿈을 꾸는 당신.
미래를 찾는 당신.
우리 중소기업의
동료가 되라!